자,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오리엔트정공 영상 찍게 되었는데요. 자, 11,370원에 자, 마이너스 7% 정도 하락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밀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장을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자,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이대로 주가가 밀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오리엔트 정공을 갖고 계신 이 주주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지지율이 이재명이 말도 안 되게 높고요. 자, 그리고 지금 언론에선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차피 당선은 이재명. 자, 이런 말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 오리엔트 정공이 이대로 주가가 밀린다고 여러분들이 흔들리실 게 아니라 이 6월 3일까지 어떻게 해서든 이 오리엔트 정공을 어떻게 끌고 갈지 계속해서 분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현 시점만 바라보지 않고 6월 3일까지 어떠한 변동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손실을 받든 뭐 수익을 보고 있든 어떻게 해서든 이 시드를 늘려나갈지 계획을 짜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오리엔트 정공을 어떻게 6월 3일까지 세력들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가져갈지, 자, 그리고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오리엔트정공, 이 이재명 관련 테마주로 지금 어떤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지 그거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일단 자, 4일간 심리 두 번 대법 이재명 재판 대선 전 확정 선고 주목이라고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는데, 자, 밑에 간략하게 보시면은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심리 중인 대법원 전원 합의체가 오는 24일 두 번째 합의 기일을 열어 이 후보 사건을 심리하기로 했다. 자, 그러면서 대법원이 이 후보 사건 처리의 속도를 내는 모양새다라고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어요. 자, 그러면은 원래 기존에 5월 초에 이 심리하기로 했는데 결국 24일 내일로 빠르게 속도를 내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 말은 즉슨 이 4월 27일 날 이 대선 후보 결정 날짜에 있어서 이 불안 요소를 없애려고 빨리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에서 이 악재로 적용될 수 있는 이 불안한 요소를 해소하려고 내일 결정이 나오고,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기점으로 해서 상승 추세선이 전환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물론 27일 날 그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 지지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구간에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간의 거래량을 봤을 때 지금 현 시점에서 또 1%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 말은 즉슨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신호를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오리엔트 정공을 믿고 6월 3일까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
하지만 이러한 변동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서 물량을 털고 이 저점에서 물량을 확보를 하는 이런 계좌 관리가 필요하다는 건데, 자, 지금 현 시점에서 이런 걸 잡아내는 게 어려우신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자, 다른 정치 테마주들은 어떻게 되고 있죠? 말도 안 되게 점상한가 가고 또 밀립니다. 말도 안 되게 밀려요. 자, 그런데 오리엔트 정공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어디서 물량이 털릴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종목은 이 수급만 봐도, 이 차트상 분석으로만 봐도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할 게, 자, 4월 4일날 대통령 탄핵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대로 주가가 쭉 올라가 있는데 밀렸어요. 방금도 보여드렸다시피 이 선거법 위반으로 주가가 약간 밀렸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24일 내일 기점으로 어떠한 결과로 인해 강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대로 주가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으로 봐서는 이 거래량이 죽고 주가가 밀리는 이 상황 속에서 과연 이대로 주가를 더 털어낼까요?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추세 전환을 하면서 상승 보여줬다가 물량을 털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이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냈으려 했으면은 주가가 말도 안 되게 밀렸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간 내 거래량에서도 1% 정도 매수에 들어와주고 있고, 자, 이 선을 그어봤을 때 이 갭상승으로 반등이 나왔던 이 거래량이 터졌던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즉슨 이제 물량이 어느 정도 다 털려 나왔고 이 지지 라인에서 반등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흔들리실 게 아니라 이 오리엔트정공, 이 다른 종목같이 점상한가하고 바로 물량이 털리는 종목들이 아니라 이 오리엔트 정공은 앞으로 말도 안 되는 반등을 보여줄 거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6월 3일까지. 자, 6월 3일까지의 큰 변동성 가져올 재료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재료들을 알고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다 보면은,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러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계실 겁니다. 지금 주식을 방치해 두시고 본업이 있으신 상태에서 이 주식에 신경을 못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 알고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을 지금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죠. 어디서? 이 소통방에서. 지금 이 소통방에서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에게 실시간 모니터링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얼마 원에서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어디서 물량을 털어야 할지 이 정확한 금액, 이 타점을 지금 제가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죠. 물론 그 타점을 왜 잡는지 그 타당한 근거와 이유로 분석을 해놓은 이 자료 또한 같이 넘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타점과 자료는 매일 실시간으로 갱신되고 있고 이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는, 이 소통방에서만 공개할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얼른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과 같이 대응을 받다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수익률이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소통방에 들어와서 이 계좌를 맡기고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그냥 정보만 얻고 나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여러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건 무료예요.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무료로 이 소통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신 다음에 제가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오리라고 문자 하나 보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저희 소통방 초대 링크는 당연히 무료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료인 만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렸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느 타점에서 수익 실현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다른 종목 또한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데, 자, 다른 종목뿐만 아니라 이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도 이 대응 전략을 적어주셔야지 방금도 말씀드렸던 이 소통방에서 그 한 분 한 분 맞게 제가 타점을 자세히 잡아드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응 전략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 설문지 하나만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 설문지를 어떤 방식으로 작성을 해야 하냐. 자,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펼쳐지면서 주소 링크 하나 보일 거예요. 자, 이 주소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자, 이런 설문지가 나옵니다. 자, 박해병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써져 있는 설문지가 나오는데, 자, 말 그대로 구독하신 분들, 이 구독자분들만 지금 무료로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응 전략을 받고 싶다, 다른 종목 또한 수익률을 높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채널명 옆에 구독 버튼이 있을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독 버튼을 누르셔야지 저한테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 옆에 좋아요까지 같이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연락처를 적으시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얼만큼 물량을 들고 있는지 자세히 적어서 제출하시면 되겠는데, 자, 추가로 유튜브 닉네임까지 같이 적어서 제출을 하셔야지 이 대응 전략을 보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구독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한 분 한 분 이 대응 전략을 보내드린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떤 분은 이 대응할 수가 없는, 이 수습할 수가 없는 종목도 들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지금 제가 주도주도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이 설문지 하나 작성해서 무료로 대응 전략 아니면 이 주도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선물이 무엇이냐? 히든 종목입니다. 추천 종목인데, 자, 먼저 말씀드릴게 2차 전지 섹터에서 많은 종목들이 어떻게 됐죠? 강한 반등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이 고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2차 반등의 신호를 보여줬음에도 물량을 털어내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넘어갔던 사람들 많아요. 자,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더 큰 반등 나왔습니다. 2차 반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히든 종목이 이 중요한 시점, 2차 반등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이 시점에 놓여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그렇다고 2차 전지 섹터에서 히든 종목을 가져온 게 아니라 로봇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얼른 받아가셔서 투자를 하셔야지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히든 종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때 최소 300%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갔을 때는 1000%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섹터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최근 2년간 인공지능 AI 붐이 이어졌다면 올해는 로봇 섹터로 전환이 됐다는 겁니다. 로봇 시장 규모도 보시면 21년도에 47조였습니다. 여기서 30년도에는 무려 130조나 되는 규모로 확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몇 배입니까? 3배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게 앞으로의 로봇 섹터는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지금 고점이 아니라는 거죠. 자, 빅테크 기업들도 로봇 섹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삼성전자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사업 본격화에 나섰고요. 엔비디아도 로봇 드론 자율주행 등 AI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도 내년에 옵티머스 자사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 및 판매를 목표로 두고 있어요. 자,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로봇 섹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로봇 관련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를 보이나 싶었더니 이런 식으로 밀렸습니다. 이 구간이 뭡니까? 매집 구간이에요. 최근에 거래량이 또 터져줬는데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부 차익 실현도 나왔긴 했지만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쌍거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박스 상단 구간에서 매물 소화 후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이 정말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히든 종목으로 투자를 하셨을 때 300%에서 1000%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계좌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히든 종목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초대 링크를 드릴게요. 지금 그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자료도 나눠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물론 무료입니다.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히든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